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사망자에게 사죄하라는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희망 고문이라는 말은 안 될 것을 알면서도 될 것 같다는 희망을 주어서 상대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19세기의 소설가인 빌리에드 빌라당의 희망이라는 이름의 고문이라는 단편 소설의 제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주어지는 작은 희망으로 인해 더 괴롭게 되는 상황을 일컫는 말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희망은 모든 악 중에 가장 나쁜 것이다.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로 불치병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 치료도 안 되는 치유 방법을 알려주어 고생을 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되돌아올 수 없는 실종된 자식을 기다리는 부모가 초인종 소리만 나도 맨발로 뛰어나가는 것과 같이 자식을 기다리는 고생을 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8월 12일 자신의 보험정책인 문재인 케어 4주년 기념행사를 청와대에서 개최했습니다. 스스로 평가하기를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정책이라고 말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역대 최고치인 2,000명대를 오르내리고 있는 중에 TV와 인터넷 생중계로 자신의 정책 홍보를 한 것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날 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라는 제목으로 문재인 케어 4주년 성과 보고대회를 한 것입니다. 비대면 화상회의로 열린 대회에서는 민주당 국회 보건복지위원장과 보건복지부 장관, 국민보험공단 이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야당은 도무지 부끄러움조차 모르는 정권이다. 제발 상식을 좀 회복하고 국민에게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그대로의 현실을 설명하고 국민에게 양해를 구하는 것이 도리가 될 것이라고 비판하고 나왔습니다. SNS에는 문재인 케어 문제점은 왜 숨기는가? 이 시국에 자화자찬을 하는 것이 가당치나 한 일인가 하는 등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5일 광복절 경출사에서 10월이면 국민 70%가 2차 접종을 완료한다. 우리나라는 코로나 위기를 어느 선진국보다 안정적으로 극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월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해 5개월 동안 2차 접종자가 973만 명에 불과한데 앞으로 10월까지 2600만 명을 접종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나라 백신 접종률이 OECD 38개국 중에서 꼴찌 수준인데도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SNS에는 왜 문재인 케어 문제점은 숨기는가? 이 시국에 자화자찬은 가당치 않은 일이다. 코로나로 장례식도 못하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에게 사죄를 먼저 해도 모자랄 판에 양심도 없는가? 백주 대낮에 낮잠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를 하는가? 국민에게 더 이상 희망 고문을 가하지 말라는 등의 분노의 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에는 머리 좋은 많은 참모가 민심을 살피고 회의를 하고 대통령에게 보고를 하고 지시를 내리고 할 텐데 현실에 대한 인식이 그 정도뿐일까? 이상한 일입니다. 대통령도 신문을 보고 방송도 듣고 스마트폰도 카톡이나 유튜브도 볼 수 있을 터인데 어찌된 일인지 그곳에만 들어가면 시력과 청력이 약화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희망 고문을 한다는 소리를 들어야 희망 고문 소리를 듣는다는 말이 이유가 됩니까? 참으로 딱한 일입니다. 희망 고문을 한다는 소리를 듣는 정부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